지난 이야기, 주인공을 살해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된 린네 형사. 카바넬라 경감과 이야기를 하다 저격을 맞고 죽어버린다. 린네를 다시 살려내고 알아낸 중요한 사실들. 종결된 살인사건을 재조사하고 있던 린네와 그 사건의 정보를 준다며 린네를 불러냈던 시셀. 서로가 연관되어 있음을 깨닫고 둘은 협력하기로 한다. 결국 지금 둘에게 필요한 정보는 종결된 살인사건 수감자의 내일 일정. 주인공은 죽은 자의 힘을 써서 교도소 내로 잠입하게 된다. 9시 3분 교도소로 갑니다. 일정을 알아봐야 되는데 준비는 잘 되어갑니까? 예정 시간까지 2시간 남았네요. 무슨 예정 시간? 오, 예정 시간 있네? 오케이, 그 정보들을 알아내보자. 특정 조수의 내일 일정을 알아봐 줬으면 해. 작은 칠판에 쓰여 있어. 작은 칠판 D99호. 여기서 일단 정보를 모아볼까요? 이거 방금 꽂아놨잖아. 이 메모 날려볼까? 그러면 이 후배가 주워서 어디 보자. C74호 정기검사? 그 거대한 녀석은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죠? 수수께끼 투성인 사건이죠? 기밀이기 때문이겠죠? 아, 기밀이야? 궁금하긴 한데 괜찮아. 이 메모도 날려볼까? 이 메모 날려서 얘가 잡으면 Q 눌러봐. 그럼 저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로. 비상레버, 와인잔. 여긴 안 닫고. 그럼 비상레버 눌러보자. 비상레버 눌렀어. 나이스! 후배님 왜 또 장난치세요? 저 아닙니다. 자주 갖고 놀았더니 레버가 헐거워졌나봐요. 뭐야, 비상사태 이거 자주 갖고 놀던 거야? 이상한 동네네. 다시 Q 눌러봐. 그럼 여기로 갈 수 있는 곳이 있네. 야간 투시경, 바주카. 메모가 하나 추가됐는데? 메모 한 번 더 날려보자. 메모 한 번 더 날렸어. 이번엔 누구야? C99호야? 어, D99호. D99호에게 디너를? 디너라니 호화롭군요. D99호가 벌인 사건은 저도 압니다. 가족이 보는 앞에서 아내를 쐈다고 했죠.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도대체 동기가 뭐죠? 동기를 비롯한 모든 사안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기밀이야? 이곳은 그런 교도소니까 말이죠. 여기 범인들은 다 기밀이 있네? D99호는 그 수염 밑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D99호는 살인범이네. 수염을 기르고 있는 살인범인 것 같아요. 가보자. 하나 하나. 여기로 가는 거야. 카메라. 여기로 가서 문을 열자. 문을 열어봐. 문이 안 열리네.
이 남자가 어떤 사정이 있는지 궁금한데 일단 뒤져봅시다. 화가의 내일 일정은 이 칠판에 있겠죠. 이 칠판. 갑시다. 변기. 액자를 열어서 위로 올라가자. 그리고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이 칠판을 봅시다. 죄수 99의 내일 일정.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아무것도 안 쓰여 있어. D99 디너다! 어? 야, 이렇게 살인범을 잘 대해줘? 오호라, 오늘 저녁은 특식이군. 차갑게 식어서 딱딱해진 게 아쉽군. 저기, 이제 와서 이런 질문 한들 아무 의미 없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말씀해주세요. 도대체 왜 그런 사건을 일으켰죠? 조드 형사님, 형사였어? 그나마 칼로 썰릴 때 어서 먹도록 하겠네. 조드 형사가 벌인 살인사건을 린네가 지금 쫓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림 속의 남자는 도대체 누구죠? 여기 있으면 다른 사람 얼굴을 볼 일이 없지 않나. 그래서 잊고 싶지 않은 사람의 얼굴을 그림으로 그리고 있지. 이 녀석은 마지막 한 사람이다. 나잖아! 이제 혼자 있고 싶으니 나가보게. 식사는 조용히 하고 싶군. 아, 네, 실례했습니다. 참, 린네가 누명을 풀어주고자 하는 사건의 범인이 교도소 안에서 나를 그리고 있어. 린네에게 돌아가야겠어. 서둘러야 해. 린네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젠 내 비밀을 위해서야. 가자. 본부다. 그쪽 상황은 좀 어떤가? 1시간 남았습니다. 그렇군, 알겠다. 잘 부탁하지. 사형이 1시간 남았다는 거 아니겠지? 아, 맞다. 그리고 카바넬라 경감을 잠시 바꿔주겠네. 카바넬라 경감? 여보세요, 카바넬라다. 어때, 잘 진행 중이야? 오늘 밤에도 우리 베이비에게서 연락이 왔겠지? 이미 알고 있었어, 카바넬라 경감은. 린네 형사, 예. 또 연락이 오면 알려줘. 알겠지? 베이비는 도주범이란 사실을 잊지 마. 아, 지금 도주범이야. 그럼 수고해. 다음에 시간이 되면 방문할게. 수고하십시오. 이런, 경찰도 린네를 노리고 있고 범죄 조직도 린네를 노리고 있어. 교도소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모양이군, 카바넬라 경감. 다른 사건은 어떻게 됐지? 폐기물 처리장에서 벌어진 살인말일세. 틀림없이 그 여자가 저질렀나? 정말이지 말썽꾸러기 베이비라니까요. 이걸 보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조금 전에 수사반이 보낸 CCTV 영상이야. 그래, 결정적인 증거라고 봐야겠지? 저의 죽음에 관한 CCTV 영상입니다. 린네를 만난 주인공.
아직까진 별다를 게 없는데. 대화를 하다가 뒷걸음질 치고 린네가 총을 꺼냅니다. 그리고 주인공을 쏩니다. 내 앞에서 내가 총에 맞았다. 게다가 그 범인은 린네 형사다. 뇌리에 박힌 장면이 하나 있다. 영상 속의 린네는 무척 놀란 듯했다. 도대체 나는 그때 린네에게 무슨 말을 건넸을까? 아니야, 린네가 손을 떨면서 쐈어. 그래, 그건 그렇고 방금 그 영상 말인데 이상한 부분이 있네. 이상한 부분이라뇨? 조금 전에 나도 현장 사진을 얼추 살펴봤는데 총을 맞은 장소와 시신이 발견된 장소가 완전히 달라. 나를 밀친 사람은 검은 킬러였지. 나는 그 킬러의 운명을 바꿨어. 그런데도 난 여전히 같은 운명. 사건 발생 몇 분 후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나타납니다. 다시 켭니다. 사건 발생 몇 분 후. 어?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고양이로 바뀌었는데? 그리고 CCTV가 끊겨. 검은 고양이인가? 그렇습니다. 현장을 헤집고 다니면 안 되는데 말이죠. 그 작은 범인은 어둠 속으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보아하니 내가 떨어지는 운명은 쉽게 바뀌지 않을 것 같군. 포인트 X입니다. 본부장님 계십니까? 무슨 일이냐? 녀석이 현장에 나타났나? 아니, 아직입니다. 하지만 근데 린네 형사가 나타났습니다. 거기 지금 말한 형사 포인트 X에서 베이비를 당장 끌어내게! 지금 바로 구속하는 편이 좋겠어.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왜 그 여자가 포인트 X에? 특별수사반이 반년을 조사해서 알아낸 장소야. 이거 우연이 아니겠군요. 어쩌면. 잠깐만, 스피커가 돌아갔어? 무슨 일? 응답해! 내가 안 했어 이거. 설마 꾸부리가 도와준 건가? 어쩔 수 없군요. 포인트 X에 당장 연락해야겠습니다. 뭐야, 꾸물거릴 시간 없어. 빨리 와! 다 사라져버렸어. 아무튼 일단 끊어. 잠깐만 아저씨. 잠깐만 아저씨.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아, 거기는 젊은 얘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저는 달리 가야 할 곳이 있어요. 그래, 수고하도록.
99호의 내일 일정은 없어. 교도소 잠입수사가 먼 옛날 일처럼 느껴져. 머리가 너무 복잡해졌는데? 왜냐면 린네가 나를 총으로 쐈어. 도대체 왜? 나는 그 답을 알기 위해서 그곳에 가기로 했다. 경찰이 포인트 X라 칭하며 포위 중인 키친치킨. 사건이 확실하게 벌어졌으며 린네가 확실하게 말려들었다고 예상되는 그곳. 나는 린네와 약속한 장소로 향했다. 경찰이 포인트 X로 감시하고 있는 그 가게는 부서져 있었다. 그리고 누군가 죽어있네. 당황스럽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D99호의 치킨 저녁 식사였잖아. 이 사람이 죽었단 말이야. 가보자. 저 사람에게 빙의해야 돼. 타이어를 굴립니다. 여기서 잠깐만, 이거 린네야? 린네가 밑에 깔려있어. 아, 나 이 자식 또 죽었네. 또 죽었어. 왜 이렇게 늦었어? 죽어버렸잖아. 죽음을 거듭할수록 뻔뻔해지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 내가 말한 죄수의 내일 일정 알아봤어? 그래, 알아봤어. 근데 그 전에 너, 내가 총을 맞았던 현장에 감시 카메라가 있었어. 그리고 그 카메라에 찍힌 범인은 너였어. 너 왜 날 쏜 거니? 나 아니야. 그런 짓 안 했어. 난 당신에게 정보를 받을 예정이었어. 정보를 듣기도 전에 당신을 쏠 리가 없잖아. 하지만 정보를 들은 후였다면? 분명 그 영상에선 내가 너에게 뭔가 얘기를 했어. 그리고 나서 너가 뒷걸음질 치고 놀랐어. 지금 방금 린네 봤어? 헉! 기억이 안 나. 모르겠어. 진짜 믿어줘. 어떻게 믿어. 지금 증거가 있는데. 넌 나한테서 정보를 이미 얻었어. 그러곤 날 쐈어. 아니야, 아니야. 난 대체 무슨 말을 들은 거야? 이 녀석 진짜 기억이 안 나는 건가? 네 말대로 독방에 작은 칠판이 있었어. 하지만 99호 죄수의 칠판엔 아무 내용도 없었어. 일정이 없다니. 설마 그럴 리가. 이렇게 크게 당황할 줄 몰랐는데? 설마 내가 예상한 대로 99 사형인 거 아니야? 교도소에서 내일 일정 없음이 무슨 뜻인지 알아? 처형될 거니까. 1시간 남았다고 한 게 D99호의 처형 시간이었던 거야. 그래서 마지막 만찬인 치킨을 줬고 교도소에서. 처형이라고? D99호의 제목이 뭔지 알아? 살인범이잖아. 맞아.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분이 조드 형사님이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어. 게다가 이 나라에서 사형이 집행되다니. 실제로 수십 년간 집행된 적이 없어. 이 사건에는 분명히 밝혀지지 않은 진실이 있어. 난 그 진실을 밝혀낼 거야. 내일 일정이 없다면 지금 당장 밝혀야 해. 99호 형사가 조드 형사야. 조드 형사. 조드 형사가 날 그리고 있었단 말이야.
그럼 포인트 X는 뭐야? 오늘 밤 경찰이 이 레스토랑을 엄중하게 감시하는 듯한데 이곳을 포인트 X라고 부르더군. 대체 너 왜 여기로 왔어? 한마디로 말하자면 당신 때문이지. 나 때문이라고? 내 가슴팍에 있던 쪽지. 그래, 이거 뭐였니? 기억나? 그때 내가 찾은 메모. 그 메모에 장소와 시간이 적혀 있었어. 키친 치킨 10시라고. 그 말은 즉 오늘 밤 나는 여기서 누군가와 만나기로 한 건가? 그런 셈이지. 난 당신이 준 정보가 꼭 필요했어. 그래서 여기 온 거야. 마지막 단서였으니까. 그게 포인트 X였네. 그러면 경찰의 감시 대상이 바로 나였나? 그러게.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당신은 목적을 달성한 셈이잖아. 누가 당신을 쐈는지 알아냈으니까. 범인에게 복수할 거야? 그건 아주 쉬워. 이대로 날 구하지 않으면 돼. 너가 안 했다면서. 내가 말했잖아. 이 정도로는 안 돼. 누구였고 왜 살해당했는지도 몰라. 그리고 그 녀석들의 정체도 모르고. 답을 찾아내겠어. 그리고 답을 찾아내려면 네 도움이 필요해. 알았어. 당신이 찾아낼 답을 나도 끝까지 지켜볼게. 그래, 그게 좋아. 그럼 이제 과거로 돌아가 볼까? 너 이대로 계속 고깃덩이에 깔려있기도 뭐하잖아. 과거로 돌아갑니다. 키친치킨 10시, 죽기 4분 전 린네가 도착한 치킨 가게. 그 삐죽머리가 이런 데서 누구와 만나려고 한 걸까? 알바생이 키친을 배달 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내 치킨은 멀었나? 아, 이 치킨이 샹들리에로 꽂혀있구나. 저건 못 먹는 건가? 어? 갑자기 차가 들어와서 치킨집을 때렸어. 그리고 치킨 샹들리에가 떨어지면서 린네 형사야, 좀 피해라 좀. 이렇게 독특하게 죽은 사람 처음 본다. 이거 또 구해줘도 얘 또 죽어. 운전사도 즉사했어. 운전사한테도 가서 죽기 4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 여기서부터 막는 게 아니야 보니까. 지금 치킨집으로 들어온 형사, 그 형사가 죽기 4분 전으로 돌아가야 돼. 일단 할 거 해봅니다. 메뉴판, 벨. 메모는 이미 알고 벨 눌러보자.
벨 눌렀습니다. 그럼 웨이트리스가 와. 그럼 벨 누른 웨이트리스의 물병으로 들어가. 네, 물 한 잔 떠드릴까요? 죄송한데 저 안 불렀어요. 그러면 잠깐만. 물병에 들어간 나는 여기서 카트로 들어갑니다. 시간 경과. 위에 층으로 올라갔단 말이지. 위에 층에 약간 수상하게 생긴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 트렁크를 조사하고 싶어. 꽤 크고 무거워 보여. 안에 뭐가 들었는지 빼내보자. 아쉽지만 그렇게 안 돼. 지금 잠겨있거든. 나 여기 한번 있어 볼게요. 저기로 다시 안 돌아가고. 뷰티, 진짜로 솔직하게 말해줘. 정말 믿을만해? 이 거래 말이야. 이건 그 사람에게도 필요한 거래야. 뭐 당신과 한 팀이 됐으니 난 아무래도 좋아, 뷰티. 오늘 밤에 들은 사건을 저들이 언급하고 있어. 이거 우연이 아니야. 응? 댄디, 장소를 옮기자. 아무래도 저기 안쪽 자리가 좋겠어. 조용한 장소에서 단둘이 좋은 생각이야. 갑자기 누가 옆에 서서 엿듣고 있는 기분이 들어. 난 말이야, 육감이 꽤 발달했거든. 눈치가 빠른데? 그런 변명을 하다니 쑥스러운가 보구나. 가자, 사랑의 나라로. 치킨 다리를 건너서. 뭐가 그렇게 무거운 거지? 도착. 아이고. 운명 한 번 더 갱신. 정신을 어디에 팔아먹었는지 트렁크를 깜빡했지 뭐야. 몸이 작으면 덩달아 뇌도 조금만 들어있나 봐. 어? 뭐 말이 심하잖아, 뷰티. 물론 그런 점이 좋으니 됐어. 저런 점이 좋다고? 나한테 묻지 말고. 본론으로 돌아갈게. 결혼식에 누굴 부를까? 만약에 우리가 결혼하면. 어? 이 여자 또 눈치챈 것 같은데? 그런 얘기는 단둘이 있을 때 해줘. 어떻게 알았어? 뭐 뷰티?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또 들킨 거야? 여기 무당벌레가 있어. 무당벌레? 난 이런 거 싫어해. 작은 벌레 말이야. 좋아하는 사람이 많진 않죠. 아이고, 무당벌레를 태웠어? 그리고 잠깐만. 시간 다 안 됐는데? 아, 결국엔 사고가 나버렸어. 하지만 아직 안 끝났어. 네가 아직 안 죽었거든. 그렇지만 곧 죽을 건데? 기다려봐. 방법을 찾아볼게. 3만까지 3. 흔들린다. 치킨이 흔들려. 그럼 나 이때 흔들어봐. 이때 갈 수 있잖아. 치킨뼈.
잠깐만! Q 눌러! 여기서 떨어질 때 난 이 아저씨의 죽기 4분 전으로 돌아가야 돼. 점점점. 이봐, 들려? 저기요, 죽지 말고 일어나세요! 아무튼 이대로 다시 시간이 흐르면 넌 죽어. 그러니까 이 아저씨를 통해서 과거로 돌아가는 거야. 운전사가 죽기 4분 전으로. 이 운전사가 여길 받기 4분 전으로 돌아가야 널 살릴 수 있다고. 가보자. 치킨집을 박은 운전사가 죽기 4분 전. 아시탈 공원. 여기 아시탈 공원이었어? 아시탈. 저거 린네 형사잖아. 왜 포인트 X에 있지? 우연인가? 하지만 방금 린네한테 지명수배가 내려진 참이야. 어떡하지? 카바넬라 경감님께 보고해야 하나? 이 아저씨가 전화한 거야. 그리고 이 아저씨가 이 공원에서 보고를 한 거지. 함부로 연락하지 말라셨지만 다른 방법이 없어. 근데 여기 이상한 사람 한 명 있지 않았나? 무슨 일이야? 알겠어. 뭔가를 다 시키고. 포인트 X입니다! 한심한 놈 하고 경감님이랑 본부장님한테 전화를 한 거죠 지금. 근데 이 아저씨가 지금 죽은 거야. 바로 포인트 X로 달려가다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잡음이 심한데? 정신을 어디에 팔아먹었는지 트렁크를 깜빡했지 뭐야? 몸이 작으면 덩달아 뇌도 조금 들어있나봐. 어? 도청하고 있다. 뭔 소리야? 여기 무당벌레가 있어. 난 이런 거 싫어해. 작은 벌레 말이야. 이 무당벌레가 설마 도청기인가? 아, 도청기가 소리가 너무 커서 기절했어. 그리고 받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형사였네? 그런 거 같아. 한 가지 신경 쓰인 점은 죽기 직전에 저 형사가 들은 대화, 2층에서 들은 대화잖아. 그때 무당벌레를 라이터로 태웠잖아. 그걸 막아야 해. 정밀한 전파기기가 파괴될 때 강한 음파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들었어. 귀에 세게 꽂히면 의식을 잃을 정도라고 해. 그게 형사가 기절한 원인. 정확해. 그럼 이제 막아보자. 알았어. 빙의? 그럼 난 여기서 빙의한 거야? 그러고 보니 여기는 오늘 밤 하얀 경감이 전화를 건 곳이야. 그쪽 상황은 어떤가? 매일매일 똑같다고 할 수 있죠. 예, 잠깐만. 정신 나간 얘구나. 죄송합니다, 경감님. 이제야 배치가 끝났네요. 그럼 감시를 시작하게. 움직임 있으면 연락하고. 네!
여긴 마을 동쪽에 있는 공원 주차장이야. 오랜만이네. 그리운 장소인가? 여기 아시탈 공원이래. 아시탈의 흔적을 왜 지우려 하지? 하지만 여긴 평생 안 오려고 했어. 됐고 시작하자. 왜 여기를 평생 안 올려 있을까? 사이렌 켜기. 시트레버 내리기. 시트레버를 먼저 내려두자. 그리고 기다려. 쌍안경을 이제 뒀어. 그럼 난 여기로 갔다가 여기 안다. 쌍안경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어? 시트레버를 여기서 올려봐. 아니, 여기서 사이렌 켜봐. 그리고 사이렌 끌어올려면 시트레버 내려봐. 아, 안 되네? 여기선 Q가? 아, 잠깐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 시트레버 내려봐. 쌍안경 여기 다시 왔다. 그러면 이걸 시트레버를 올려서 쌍안경 던져. 아, 알았다. 이 쌍안경을 형사가 가져가게 해야 되는 거야. 다시 해야 돼, 이거. 올려두고 내리면 이게 탈칵하면서 이렇게 되니까 쌍안경 던지자마자 시트레버를 내려야 돼. 던졌죠? 그럼 난 시트레버 내려. 그리고 다시 올려. 그리고 사이렌을 켜. 나 뭐야, 나 천재인가 봐. 어떡해. 그럼 상황이 바뀌죠. 그리고 난 쌍안경에 빙의해. 형사야, 쌍안경도 챙겨가. 그렇지. 왜 여기 있지? 내가 깜빡했나 본데? 하고 챙겨가는 거야. 됐어. 운명이 바뀌었어. 그럼 난 이 전화 내용을 들을 수 있는 거야. 들어봐. 어? 린주 형사님, 여기는 메메리 수사관입니다. 그게 2층 바에 수상한 2인조가 들어왔어요. 지금부터 그 2인조한테 무당벌레를 심으려고 해요. 섣불리 움직이지 마. 그러다 내가 죽어. 하지만 무슨 말을 그렇게 소곤대는지 궁금해요. 알겠어. 그러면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럼 부탁드려요. 아, 잠깐만. 방금 들어간 손님 봤어? 코트 입은 젊은 여자. 네, 봤어요. 행동이 영 수상하더라고요. 그래. 일단 그 여자도 예의 주시해. 알겠습니다. 저 웨이트리스도 잠입수사관이었구나. 아무튼 들었지? 도청기 말이야. 그 도청기를 어떻게든 빨리 처리해야 해. 웨이트리스를 쫓아갈까 아니면 이곳에 머물까? 선택해야 되네. 당연히 이동해야지. 여기선 더 할 게 없어 내가. 웨이트리스를 쫓아가서 무당벌레를 들키지 않게 넣거나 아니면 넣지 말아야 해.
운명 바꿨고요. 스위치 켜기, 티셔츠 늘리고 줄이기. 할 수 있는 스위치를 켜보자. 좋아, 바꿔치기 성공했어. 어? 무당벌레 테이블 위 성공했네? 나도 모르게 성공한 이 작전. <laughs> 어떻게 성공했노? 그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주방장 아저씨 노래만 지금 듣고 있는 거네. 얘 형사 아저씨는? <laughs> 자, 갱신 완료. 이제 넌 커다란 고깃덩이 밑에서 탈출한 셈이야. 하지만 난 아직 오늘 밤 커다란 어둠에서 탈출 못했어. 내가 널 쐈다며. 뭔가 복잡한 사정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사정이 있어도 사람을 쏘면 안 돼. 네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아무튼 나한테 말해주지 않겠어? 네가 쫓던 그 사건에 대해서. 그래, 알겠어. 일단 새로운 현재로 돌아가자. 그래. 돌아왔습니다. 끔찍했던 충돌 사고가 사라졌다. 내 목숨을 앗아간 범인을 내 손으로 네 번째 구하고 말았다. 나는 채워지지 않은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 린네는 왜 나를 쐈을까? 혹시 사이코패스 아닐까? 린네 잘 먹네? 잘 들어 린네. 사정은 알겠어. 하지만 넌 지금 지명수배 중이야. 최대한 빨리 여기서 벗어나줘. 뭐, 이거 살려준다고? 안 돼요. 저는 여기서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린네의 동생 카논을 말하는 거군. 하필이면 그 약속 왜 여기로 잡았어? 여기 감시가 나는 가게란 말이야. 저는 우연이라고 보는데요. 이봐 린네, 근데 그 소문 진짜야? 조드 형사님 사건 쫓는다면서? 마음 알겠지만 위험한 짓 하지 마라. 알아서 할게요. 대화하자, 린네에게. 어때? 고생 끝에 치킨을 뜯은 소감이? 역시 고기가 최고야. 그나저나 카논이 늦네. 야, 잠깐, 동생 내가 구했었는데 또 잡힌 거 아니야? 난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아이와 오르골을 지켜내야 돼. 맞아. 나 그 아이 지키면서 오르골을 꺼냈었는데. 그렇지. 그 상자는 조드 형사님이 준 선물이야. 조드 형사가 줬다고? 5년 전 조드 형사님이 범인으로 지목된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3일 후에 받았어. 체포되기 전에 보낸 모양이야. 언젠가 사건이 마무리되고 모든 것이 해결되면 어떤 사람에게 전해다오 라고 부탁하셨지. 상자 안에 뭐가 들었는데? 나도 몰라. 열리지 않았어. 그럼 부셔봐야지. 조드 형사와 너는 어떤 관계지? 그래, 당신은 들을 권리가 있어. 조드 형사님 말이야, 내 영웅이셔. 10년 전. 진정해. 총은 땅에 내려놔. 오지마. 한 발짝만 더 가까이 오면 얘를 쏘겠어.